안녕하십니까, 최강주입니다. VIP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입니다. 자, 대보마그네틱, 대한항공, 선도전기입니다. 대보마그네틱은 탈철기 세계 탑이죠 거의. 우리나라에선 당연히 탑이고 세계에서 손가락 안에 꼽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. 테슬라와도 연관이 있죠. 자, 최근에 중국에도 납품 했었네요. 납품 소식도 있었고, 두 건이나 있었네요. 그죠? 한 70억 정도. 자, 그런 면에서 이제 되돌림이 잘 나오고 있던 단계였고, 근데 시장이 사실 폭락하면서 얘도 버티질 못했는데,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시장 낙폭 대비 사실 얘가 잘 버틴 겁니다. 시장 낙폭 대비는 상당히 잘 버텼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자, 이 종목 녹화한 지가 좀 돼서 선들을 좀 더 추가를 해드릴게요. 중요 자리들 3만원. 자, 얘도 이렇게 멀리서 보셔도 사실 큰 이탈은 없어요. 여기서 급등은 코로나 급등이고, 그죠? 오히려 기업 가치에 비해서는 사실 많이 올라온 건 아니다라고 저는 봐요. 자, 이제 다만 이 회사가 막 지금 실적을 막 수백억씩 내고 이런 기업은 아직은 아니라는 거죠. 영업이익도 이익률도 아직 높지가 않아서 좀 빡빡하게 운영이 되고는 있어요. 근데 회사 운영은 상당히 잘하고 있고, 레퍼런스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, 자, 그런 기대감들은 상당히 있다는 거죠. 시장에 이제 안정만 조금 취해도 얘는 여기로 빨리 갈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. 근데 요 자리 있잖아요. 36,500원, 그러니까 37,000원으로 할게요. 이 자리를 또 돌파 실패하면 한 번 더 박스, 그야말로 박스 다운을 해서 다시 box up을 노리는 이렇게 될 가능성도 높아요. 그러니까 올라갔다 내려오면 상당한 또 시간이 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. 요런 데 보면요. 자, 이런 데서는 이제 거래가 위에 붙었기 때문에 박스 up down이 빠르잖아요. 이제 슬슬 느려지죠. 여기는 이제 낙폭과대라 빨리 올라온 거고 느려지잖아요. 그죠? 근데 지금 또 하단을 체크했기 때문에 올라가는 건 또 빠를 거란 얘기죠. 이 위로는. 그런 걸 감안해도 이번에 37,000원 돌파 실패하면 좀 늘어질 수도 있어요. 속도가. 그걸 감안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요새 하도 수급들이 좀 빡빡해서 차례가 잘 안 오는 기업들이 많아요. 테마들도. 근데 얘는 의외로 잘 버텼어요. 이번 시장에서 그나마 잘 버틴 종목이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중요한 건 이제 3만 원이죠. 장중에 이탈하는 건 어쩔 수 없어요. 장폭락하는데 얘라고 안 빠질 수는 없죠. 근데 얼마나 빨리 복귀하고 지켜주고 이런 것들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자, 대한항공은 뭐 최근에 뭐 오미크론에 또 피해주라고 또 볼 수가 있겠죠. 자, 우리나라도 이제 with 코로나 얘기 나오고 백신 접종률도 높아지면서 뭐 거의 뭐 풀어가는 분위기였는데 이제 오미크론이라는 또 새로운 변이가 나와서 변수가 되었죠. 자, 그런 것들이 뭐 당연히 대한항공주의 코로나 수혜주, 피해주, 그죠? 얘는 피해주였기 때문에 흐름에 방해를 하는 건 뭐 사실이죠. 근데 뭐 그렇게 전 길 것 같진 않고요. 자, 300일선을 한번 이탈했다는 건 역시나 시장의 무서움을 또 보여주는 거죠. 대한항공 자, 전일 거의 10조예요. 전일 시총으로 10조인데 마이너스 6.43까지 빠졌다는 건 상당히 낙폭이 컸다는 거죠. 그죠? 자, 여기 걷은 선, 예전에 그어둔 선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게 최후의 보루라고 말씀드렸어요. 진짜 여기는 리셋 수준이다. 24,000, 25,000, 5,000원은 이 파동에선 그렇죠. 근데 여기서 3탑에서 중요한 거는 여기서 여기를 높였다는 거. 그것도 생각보다 이거 3,000원이지만 이 상당히 크게 높인 거예요. 대형주가 이 정도 높인 건. 그리고 dual top 해주고 밀려 내려온 과정인데 아마 28,000원에서 이 정도에서 시장에 뭐 큰 별 위기가 없었다면, 그냥 미국 시장 또 신고가 가고 이랬다면 일로 분명히 방향을 틀었을 거예요. 근데 오미크론 플러스 이제 미국에서도 파월의 요새 며칠의 매파적인 발언 때문에 얘도 좀 반등폭을 느리게 갖는다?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겠죠. 자, 28,000원 어떻게 회복하느냐가 관건이에요. 28,000원. 그래서 이 안에 들어가서 다시 일로 회귀해서 이전 고가 돌파를 시도할 가능성이 높은데 이번에 만약에 떨어지면 4돌파 실패라 별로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 한 34,500원 위에서 머뭇거리면 이번 흐름에서 매도하는 게 맞고요. 그에 앞서 이번에는 32,000원대 저항이 상당히 심할 가능성이 높아요. 왜냐하면 박스 다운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에너지가 소멸됐기 때문에 여기서 시간을 많이 지체하면 지체할수록 여기 올라갈 때 굉장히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다. 그렇게 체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. 자, 선도전기인데, 선도전기는 막 사이즈가 막 크진 않아요. 규모가. 근데 뭐 안정적인 기업이죠. 그리고 올해는 좀 적자긴 한데 실적도 잘 낼 땐 내요. 근데 크게 내는 회사는 어쨌든 아닙니다. 근데 여기 올라올 때가 그걸로 올라왔어요. 대북주로. 예전에 그 2018년이었나요? 그 판문점 회담. 그때 이제 배선, 예, 전기 관련주로, 예, 배전 관련주 이런 걸로 이제 크게 올랐죠. 예. 자, 송신, 예, 뭐 전기 들어온다, 뭐 북한에 보낸다, 뭐 이러면서 뭐 사실 뭐 솔직히 그때는 말도 안 되는 얘기긴 했어요. 예. 근데 이번에 잠깐의 파동이 나온 것들은 뭐냐면 이제 뭐 다시 남북 정상회담 뭐 한다 이러면서 예, 뭐 올라온 거죠. 예, 그렇죠? 통신선 복원한다, 남북 통신 연락선 복원한다, 뭐 이러면서 예, 기대감으로 올라왔는데 예, 지금 그거 할 때는 아닌 것 같아요. 그죠? 예. 자, 그리고 그 기대감이 없어지니까 툭 눌러서 나왔죠. 예. 얘도 일단은 세력의 단기적인 그런 행동도 있어요. 예. 이런 것들도 보이죠. 예. 근데 이런 것들이 결국 요거를 하고 주저앉게 만드는 그런 수급의 흐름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얘는 선도전기는 이제 그거죠. 뭐 갑자기 얘 뭐 수출 증가, 신기술 개발 이런 리포트가 나올 리는 없어요. 이 회사가. 결국은 남북 회담, 남북 뭐 자꾸 정상회담, 그리고 뭐 미국과 북한의 뭐 만남 이런 거 얘기 안 나오면 사실 반등하기 쉽진 않죠. 그거 없이도 자율 반등은 한 4,200원까지는 뭐 어려울 건 없어요. 근데 이런 폭발력을 보이려면 그 얘기가 또 나와야 돼요. 남북 회담 뭐 한다 뭐 이런 것들 아니면 좀 쉽지 않다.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근데 얘도 뭐 시장 폭락에 뭐 버티지 못했죠. 뭐 당연히 그랬겠죠. 그리고 테마도 조금 지금 그렇게 각광받지 못하는 테마라 좀 더 밀려 내려온 것 같고요. 얘는 3,500원을 일단 복귀해야, 제가 이 종목은 보는 종목이 아니라서 3,500원을 복귀하는 게 일단 순이고요. 반등 나와서 다음 저항이 4,200원 정도는 자율반등은 좀 가능해요. 그러니까 자율반등이라는 건 뭐 특별한 그거 없이 한 4,300원 정도? 특별한 남북 얘기 없이 가능한 자리도 여기쯤은 됩니다. 자, 선도전기도 만져주는 사람이 분명히 있어요. 관리해주는 사람이 있긴 있습니다. 근데 얘는 재료가 터져나야만 올라올 수 있는 자, 이거 보세요. 상한가 캔들이죠. 상한가 갈 수 있다는 종목은 힘이 있는 종목이에요. 관리를 받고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. 근데 만약에 이제 이 위에서 사셨다? 예를 들면 한 4,700원 위에 이런 데서 사셨으면 조금 괴로울 수가 있죠. 뭐 말 실적 주면 보상을 받잖아요. 장 좀 나아지면 실적 좋았던 애가 누구더라 라고 데려가요. 근데 이런 종목은 오로지 그 테마만 봐야 되는 또 단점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자, 세 종목이었습니다. 대보마그네틱, 대한항공, 선도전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